안녕하세요. 인천다육도매 인사드립니다. 오늘 드디어 신상 다육이가 왔습니다. 오늘은 좀 일찍 촬영을 시작하는데요. 어, 저희 명함 보시고 주소, 전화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 주세요. 자, 이 아이는 에듈리스 이만 천 원입니다. 시세가 육만 원 이상한데요. 시세 육만 원 하는 에듈리스 이번에 처음 들어왔는데요. 이만 천 원. 얘가 두들레아 종류죠. 두들레아가 겨울에 분지해서 얼굴이 많아지는 종류인데요. 두들레아가 여름에 휴면기라 서늘한 데 두시고 잠을 자고 있으면 가을 되면 얘들이 얼굴이 살아나죠. 그래서 얘들이 낮에 여름에 잠자기 때문에 오히려 더 키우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물 안 주고 무조건 굶기면 되니까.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얘가 어, 엄청 무거운데 허벅지가 아주 꿀벅지에 꿀벅지. 얘들이 대가 엄청 굵어요. 어휴, 무겁기도 하고. 자, 시세 육만 원짜리 에듈리스 이만 천 원. 자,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이런 것도 하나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얘는 화리노사, 지난번에 들어온 화리노사인데 이번 거는 많이 다져졌어요. 얼굴이 이렇게 분도 나오고 연하게 색도 들어가고 아주 이쁘죠. 오, 얘는 얼굴이 <gasps> 엄청 많은데요. 자, 화리노사, 얘도 두둘레아까 이만 천 원. 이거 보시면 얘는 코데로이 립스틱, 코데로이 립스틱이 들어왔어요. 얘는 오, 자구도 없고 얼굴도 크고, 얘는 아무래도 색깔이 이상한 게 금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얘는 홍상, 홍상생술 금종자 될 것 같아요. 금종자. 금이 엄청 비싸죠? 얘는 코데로이 립스틱 만 오백 원 현금가로 됩니다. 저희 매장은 방문 구매하는 매장이에요. 방문 구매, 택배가 안 돼요. 워낙 싸게 팔고 저희가 도매까지 같이 하기 때문에 택배를 할 수가 없어서 직접 방문하셔서 뿌리 상태 확인하고 얼굴 크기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매장입니다. 오, 얘는 얼굴 이쁜데요? 오, 제가 환엽 같아, 환엽. 자, 잘 고르시면 오, 좋은 거 골라가실 수 있어요. 와, 얘 얼굴 이쁩니다.
얘는 피그미 초콜릿. 피그미 초콜릿 칠천 원 전에 들어왔던 사이즈죠. 자, 얘, 얘도 여름에 잠자요. 목질화되고 얼굴도 야물어지고, 피그미 초콜릿이 흑법사랑 비슷한데, 어우, 잠깐만요. 제가, 제가 좋아요. 얼굴도 크고, 와, 엄청 무겁네. 자, 칠천 원. 얘는 사랑목. 어, 사랑목이 왔어요. 사랑목이. 와, 이게 시세가 이만 원 한대요. 이만 원 한데 지금 팔천사백 원에 할인해서 판매합니다. 팔천사백 원. 사랑목이 이쁘죠? 그 새순이 그 꽃처럼 올라오는데 키우는 거는 아황목이랑 거의 비슷하죠. 근데 사랑목이 조금 늦어요. 늦어서 금액이 좀 더 거하죠. 팔천사백 원. 그리고 얘는 흑법사 철화. 흑법사인데 얘가 철화로 묶여서 나온 거예요. 보면 어, 철화인데 보시면 이렇게 여기 자구가 달렸죠. 여기 철화끼도 붙어있고, 흑법사 철화가 잘 안 나오는데 이번에 나왔네요. 만 사천 원. 오, 가격도 저렴해요. 시세가 삼만 원 이상 한대요. 거의 반가격이네, 반가격. 할인 들어가면 만 사천 원이니까 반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흑법사도 여름에 잠자기 때문에 물을 아끼셔야 되고 그늘에 두셔야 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건 사랑과 영혼이에요. 사랑과 영혼, 옛날에 유명했던 영화 제목인데 만 사천 원. 뭐 시세가 삼만 원 이상 한데요. 얘는 색깔이 와우, 너무 잘 들었어. 이쁘죠? 지금 얼굴이 두 개, 거의 두 개. 와, 얘는 세 개예요, 세 개. 세 개. 나머지는 두 개. 오, 이뻐요. 사랑과 영혼 만 사천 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시세 절반값입니다. 얘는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인데 지금 보시면 얘가 잇꽂이 같아. 잇꽂이 자연군생인데, 아이고, 이게 화질이 안 좋네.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얼굴이 네 개도 있고, 얘는 두 개도 있네요. 얼굴이 두 개. 자, 두 개. 얘가 얼굴 하나가 시세가 만 원이래요. 와, 얘 진짜 좋다. 어떡해. 네 개나 돼.
근데 이거 얼마지? 팔천사백 원. 하나에 이천 원 꼴이네요. 와우. 빨리 오시는 분은 네 개. 와우, 네 개 골라갈 수가 있고, 늦게 오시는 분은 어쩔 수 없어. 두 개밖에 안 돼. 두 개. 두 개 팔천사백 원. 얘도, 얘는 이파리가 약간 이상한데요. 얘는 파인로즈입니다. 파인로즈. 새로 들어왔는데요. 얘가 얼굴 하나에 만 원이라고 합니다. 창 종류죠. 창. 끝이 뾰족뾰족한 창 종류. 색깔이 빨갛게 물드나 본데요. 그리고 얘는 자연군생이에요. 잇꽂이 자연군생. 파인 로즈 팔천사백 원. 로즈라고 붙은 거 보면 아주 빨갛게 물이 드나 봐요. 어, 색깔이 아주 이쁩니다. 두 개. 거의 쌍두네요. 쌍두. 쌍두유. 자, 팔천사백 원. 얘는 블루드래곤. 자, 블루드래곤 쪼꼬미가 들어왔어요. 블루드래곤. 얘 잇꽂이. 와우, 얘가 언제 이뻐지지? 블루드래곤이 한참 나오더니 요즘에 쏙 들어가서 지금 농장에서 잇꽂이로 나왔나봐요. 얼굴이 작죠? 어, 잇꽂이 블루드래곤 칠천 원. 자, 요런 거 하나 키우시면 얘도 큽니다. 언젠간 커서 충품도 되고 대품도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얘는 몽슈슈. 지난번에 들어왔던 몽슈슈인데 오랜만에 들어왔어요. 얘 가격이, 어? 지난번보다 가격이 떨어졌네요. 지난번에 만 이천 원이었는데 이번에는 칠천 원. 칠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신데 지금 보시면 와우, 얘는 자구도 하나 있어요. 색깔 이쁘죠? <gasps> 손톱 좀 봐. 젤리 같아. 와우, 이쁘다. 하나 키워보세요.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음, 하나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 칠천 원. 얘는 아, 블랙 블루 하나, 블랙 블루 하나 있죠. 근데 얘는 금종자예요. 금종자. 팔천사백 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금이 들어갔어요. 와우, 예쁜데요? 블랙 블루 하나, 금. 어, 얘는 세상에 얼굴이 두 개야. 어머, 잘 골라가셔야 되겠네. 자, 어, 얘는 어, 금이 예쁘게 잘 들어갔어요. 그쵸? 어, 얘도, 음, 얘도 예쁘고. 자, 잘 골라가세요. 자, 그리고 엘콘 철화, 전에 들어왔던 엘콘 철화인데 어, 얘는 보시면 이렇게 쌩얼이 하나 붙어있어요. 그래서 아주 예쁘게 자라죠. 자, 엘콘 철화 사천이백 원. 얘는 러우금, 러우금이죠. 러우 백금이라고도 하는데 러우금. 얘가 칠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와, 얘는 얼굴이 빵빵하게 컸어요. 그리고 얘는 금 색깔이 너무 이쁜데 이거? 와우, 얘 칠천 원. 러우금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몰, 멀로철화 지난번에 들어왔던 건데 어느 분이 싹쓸이 가셨어. 그래갖고 못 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멀로철화. 얘는 멀로 쌩얼이 하나 붙었죠. 와우, 이런 거 하나 키우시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얘는 철화가 잘 엮였어요. 어, 팔천 원인데 어, 오천육백 원? 예쁜데요? 음, 이번에는 철화가 잘 엮여서 들어왔어. 와우, 길이도 길고 요런 거는 두 개죠. 요런 거는 좀 자란 다음에 얘를 커팅해서 얼굴 두 개 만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얘는 뭐냐, 아, 달맞이. 달맞이 왔어요. 달맞이. 자, 추석을 맞이해서 열심히 키워보세요. 달덩이가 됩니다. 달덩이. 통통하니 이쁘죠? 얘가 물도 들어요. 또 블루 드래곤처럼 손톱도 나오죠. 아주 이쁜 달맞이. 음, 이름도 이뻐요. 달맞이래요. 아, 오천육백 원? 얘는 파랑새 지난번에 들어온 거죠. 또 들어왔어요. 파랑새. 오, 얘 많이 다져지고, 그리고 음, 얘는 좀 얼굴이 많이 크네요. 많이 얼굴이 다져진 거 삼천오백 원. 얘는 축전. 오, 지금 탈피하고 있어서 얼굴이 많이 올라오는데요. 탈피해서. 와우. 요거 얼굴 개수 많은 거 골라가시면은 됩니다. 와, 얘 얼굴 많죠? 오. 일 년에 한 번씩 탈피하는 축전. 여름에는 잠잡니다. 축전이. 음, 나도 자고 싶다. 자, 얘는 라탐. 라탐이 쪼꼬미가 들어왔어요. 쪼꼬미. 웬일이야. 어휴, 귀여워라. 얘는 작아도 여물죠. 라탐이 분도 나오고 피망도 들고, 어우, 이뻐요. 까칠하지도 않고. 근데 얼굴이 크기가 제각각이어서 빨리 오시는 분이 예쁜 거 골라가시겠네. 예쁜 거.
어떡하나? 예쁜 거? 여기다 예쁜 거에다 꽂아드릴게요. 저기 저기 저거 골라가세요. 자, 얘는 미니 염자금, 미니 종자. 자, 많이 안 크는데 오, 금까지 들어갔어요. 천사백 원. 얘는 노네반스. 노네반스가 창입니다. 근데 시세가 육천 원이라 일 인 한 개밖에 안 돼요. 한 가족당 한 개입니다. 자, 잘 보시면 여기에 잎변이가 약간씩 있어요. 금종자. 아, 이것도 가르쳐 드려야 되나? 지난번에 가르쳐 드려서 잘 아시죠? 잎변이가 있는 것들이 나중에 금이 되고 그 잎으로 붕, 저, 잎꽂이하면 금이 나오죠. 얘는 얼굴이 범상치 않아요. 얘 철화가 되려나? 이상하네. 저 잘 골라보세요. 어, 얘는 철화가 되려다 풀어진 것 같기도 하고. 음, 어, 얘는 확실한 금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소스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꽂아놓은 거는 금이에요, 금. 자, 금 골라가시고, 얘는 치아와 무지금. 무지금은 그 복륜으로 들지 않는 게 무지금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면 얘 있죠. 이렇게 하얀색 이렇게 금 들어갔죠. 이게 치아와 금입니다. 치아와 금 천사백 원. 자, 치아와 무지금. 얘는 시세가 육천 원 이상한데요. 자, 일 인 한 개입니다. 일 인 한 개. 일 인 한 개니까 잘 골라가시고, 얘는 녹비단, 녹비단이 이번에 키가 엄청 큰 게 나왔어. 엄청 큰 게. <gasps> 얘네들이 지금 잘 자랄 때라서 잘 컸네요. 근데 녹비단이 추위에 약합니다. 겨울에 어, 영상 십오 도 이상 유지해야지 된답니다. 얘네들이 초봄에 일찍 들어왔더니 얘네들이 좀 녹았더라고요. 추위에 약해요, 녹비단. 자, 그리고 샤이닝펄. 뭐야, 벌써 다 골라가셨네. 잠깐만, 어떡하나? 자, 여, 너무 일찍 오셨어. 어떡해, 늦게 오는 사람 없어. 어쩔 수 없지 뭐. 어, 잠깐만. 어, 여기 하나 남았어. 요거. 요거 하나 남았네. 제가 꽂아 놓을게요. 가져가세요. 요거 좋은 거. 어떡해. 얘는 선버스트 철화. 선버스트 철화가, 어, 여름에 잠자긴 하는데 좀 강해요. 이렇게 보면 목대가 생기면서 얘가 라인이 핑크핑크 물들어요. 핑크핑크. 잠깐만. 얘는 엄청 크죠? 얘는 만원짜리 같아. 오, 만원짜리 철화 좋아하시는 분 요거 사가시면 되겠다. 그리고 얘는 석연화금 시세가 육천 원 이상한데 얘는 수량이 좀 넉넉하기 때문에 일 인 두 개까지 가능합니다. 합식해서 심으세요. 금 잘 고르셔야 돼. 금줄이 잘 들어간 거 고르세요. 자, 그리고 얘는 살구미임금 이번에 얼굴 하나짜리도 있고 두 개짜리도 있네. 잘 골라가시면 오, 두 개네. 두 개. 두 개짜리. 어머, 쟤는 세 개짜리도 있어요. 얘는 홍대화금 천사백 원. 홍대화금이 어, 많이 빠졌더니 또 들어왔네요. 이 얼굴 좀 봐. 엄청 많아. 자, 이런 거 골라가시면 되겠죠? 아직은 물이 잘 안 들었는데 성장기라 물이 좀 빠졌어요. 근데 뭐 물은 금방 드니까. 얘는 오로라. 오로라가 이쁘죠? 색깔이 홍옥이랑 틀려요. 오로라가 약간 핑크핑크 붓이 나오는데 색깔이 오묘해서 오로라예요. 오로라. 얘는 금 하나 들어갔죠. 어휴, 금이 가끔씩 금이 들어간 게 있어요. 금. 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금 있는 거. 자, 얘는 오팔리나. 얘는 오팔리나 적심군생이에요. 적심군생. 얘가 시세가 오, 육천 원 이상 한대요. 지금 보면 얼굴이 세 개, 얘도 세 개, 채는 두 개, 오이, 두 개. 두 개 이상인데 잘 보시면 세 개도 있습니다. 세 개. 자, 골라가시고 천사백 원에. 얘는 실버스타 천사백 원. 얼굴이 어우 많이 붙었는데요. 얼굴도 크고 어, 이번에 크기가 잘 들어왔어. 얘는 웬일이야. 이렇게 얼굴이 왜 이렇게 많아? 자, 얘, 얘 골라가세요. 자, 그리고 얘는 미니 송엽급 천사백 원. 역시 빨간색 꽃을 너무 많이 좋아하셔갖고 빨간색이 다 나가서 지금 또 들어왔습니다. 어휴, 영상이. 요거는 에스피, 바이솔 에스피인데요. 금종자예요. 지난번에 한번 들어왔죠. 시세 만원짜리. 그래서 일 인 한 개밖에 안 됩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린 건 넘어갑니다. 얘는 섹슨 바이솔 일 인 한 개 시세 육천 원 이상 섹슨 바이솔 많이 찾으셨는데 얘가 은근히 이쁘더라고요. 짧고 길이가 짧아요. 어우, 초콜릿색 나오는 섹슨 바이솔 일 인 한 개 천사백 원. 얘는 포천 바이솔. 처음에 제 금인 줄 알았어요. 색깔이 너무 이뻐갖고 세상에. 근데 천사백 원밖에 안 해. 얘는 와송, 와송. 겨울에 월동되는 와송이죠. 자, 와송. 오, 밥이 좋아요. 색깔도 잘 들었고 천사백 원. 얘는 백두산 바이솔 시세가 육천 원 이상 일 인 한 가족당 한 개만 가능하십니다. 백두산 바이솔. 와, 얘는 진짜 이쁘다. 어머나 어머나. 그죠? 오, 예쁜데? 자, 천사백 원. 얘는 능견. 능견이 너무 노릇노릇해갖고 금인 줄 알았어요. 너무 금만 봐서 뭐든지 금처럼 보이나봐. 어떡해. 이쁘죠? 오, 웬일이야.
<gasps> 색깔 이쁘죠? 와, 꼭 스트로베리 바위솔처럼 이쁘네요. 자, 그리고 어, 또 있네요. 얘는 미니 송엽국 하얀색 꽃. 하얀색 꽃은 잘 안 나옵니다. 하얀색 꽃, 꽃이 계속 달리죠. 옆으로 천사백 원. 얘는 콜로라타인데요. 시세가 육천 원 이상 갑니다. 일 인 한 가족당 한 개만 가능합니다. 천사백 원입니다. 저 콜로라타가 이게 뭐, 누구냐면 시모야마 콜로라타예요. 시모야마 콜로라타가 좀 유명하고 인기가 있고 가치가 있고 가격이 있는데 지금 천사백 원에 일 인당 한 개씩 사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쁜 걸 잘 모르시나 봐. 아직 안 사셨네. 자, 보세요. 일반 콜로라타랑 색감이 틀려요. 얘가 잎장이 짧게 나와요. 콜로라타, 시모야마 콜로라타 천사백 원 한 개만 가능하십니다. 한 개씩. 그리고 자, 이거는 오, 두 개야, 두 개. 네, 숨겨놔야 되겠어. 숨겨놓을 테니까 얼른 오세요. 자, 영상이 왜 이렇게 자꾸 길어지는지. 자, 미파 천사백 원. 노란색 꽃 피면서 이쁘죠? 하얗게 라인 들어가고 반그늘에서 잘 자라는 미파 천사백 원. 얘는 모난데스 솔방울 같아. 솔방울. 얘가 색깔이 더 진하게 물들죠? 옆으로 잘 번지고 그 대신 물 많이 안 먹습니다. 자, 마지막 순서입니다. 유튜브 채널 개설 기념 서비스 증정. 와우, 주말마다 서비스가 증정되고 있죠. 또 주말 기다리고 있다가 또 평일날 안 오실 거죠 또. 자, 사월 이십사일 토요일 직접 오시는 순서대로 아홉 시 오픈인 거 아시죠? 아홉 시부터 서비스가 증정이 되는데 볼, 볼 자연군생입니다. 오, 자연군생 시세 만 오천 원 이상. 일 인 한 가, 어, 일 인 한 가족당 한 개입니다. 자, 가족인데 모른 척하고 두 개 받아가시면 안 됩니다. 자, 총 스물네 개 한정으로 드리고요. 자, 보시면 할인 금액 있죠. 삼십 퍼센트 할인 금액 만 오천 원 이상 구매하신 분에 한해서 드리는데, 자, 금이 있대요. 금이. 아, 금을 너무 좋아해, 금을. 자, 먼저 오시는 분이 득템하시죠. 그러니까 아침 일찍, 아, 일찍 오시면 문 안 열어드리니까 아홉 시에 딱 맞춰서 오세요. 아홉 시 오시면 이렇게 금을 골라가실 수가 있어요. 아, 제가 금을 찾아봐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찾겠네요. 어디 갔지? 어, 얘, 얘가, 얘 같아, 얘 같아. 얘가 금인 것 같아요. 자, 제가 이렇게 찾아드렸습니다. 아셨죠? 아홉 시 오셔갖고 먼저 서비스 상품부터 마음에 드는 거 골라놓고 그 다음에 고르셔야 돼요. 자, 할인 금액 만 오천 원 이상이니까 얼마 사야 되나? 이만 원? 이만, 한 이만 오천 원어치 사시면 되겠네. 이만 오천 원어치 사시면 얘를 서비스로 증정합니다. 왜요? 유튜브 채널 기념 서비스입니다. 자, 오셔갖고 예쁜 거 먼저 고르시고 좋은 거 골라가세요. 자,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요. 제가 어떻게 빨리빨리 하려고 했는데도 자꾸 길어집니다. 자, 볼. 어우, 너무 이쁘다 얘. 자연군생인데 어떻게 세 개나 달렸어. 요거 한 개에 얼굴 하나짜리 만 원, 만 원에 팔았는데 어떡하나. 만 오천 원짜리 서비스로 드린대요. 예쁜 거 골라가세요. 자, 내일 매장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